이 시간에는 왜 나 자신이나 내 배우자가 바람을 피우는지 그 원인과 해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대 때부터 우리가 문명을 시작하고 결혼제도가 생긴 이래부터 이 문제는 아주 풀지 못하는 큰 숙제이기도 해요. 그래서 가지가지 장치를 만들어 놨죠. 윤리, 도덕, 법 제도로. 옛날이나 지금이나 달라진 건 하나도 없어요. 그 방식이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헛발질을 하고 있었던 거죠. 고자가 전 세계적으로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고자가 이성을 사랑한 기록이 없습니다. 그 뜻은 뭐냐면 남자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고추 사랑이에요. 즉 성이죠. 근데 거기다가 그리고 또 이제 프랑스 의학에서 발표한 내용이 있어요. 한 10년 전쯤 본 것 같은데 어떤 내용이었냐면 우리가 사랑이라고 말하는 것은 매우 시적인 표현이라는 거예요. 실제로는 호르몬 작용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장하고 살아가면서 한 200여 가지 호르몬을 분비하면서 신진대사 활동, 생명활동을 한대요. 근데 그걸 다 분비해내는 사람은 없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가 내가 분비하지 못하는 호르몬을 분비하고 있으면 그걸 섭취하고 싶은 욕구가 생긴대요. 그게 이제 흥분인 거죠. 그리고 바로 상대가 아름답게 보이고 섭취하는 방법은 뭐예요? 키스, 섹스 이런 것들을 이제 내재하게 되는 거죠. 그럼 상대가 아름답게 보이고 매력적으로 보이는. 그렇기 때문에 발표에서 얘기하기를, 왜냐면 나이가 어린 사람들은 호르몬 분비가 왕성해. 나이가 많아질수록 이제 호르몬 분비가 줄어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적인 커플은 나이가 많은 사람과 나이가 어린 사람이 둘이 커플이 되는 게 가장 이상적인 형태라고 발표한 걸 좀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죠. 호르몬 작용. 특히 우리가 어린아이하고 또 어른들하고 달라요. 어른이 사춘기가 되고 호르몬을 분비하면서 형태가 변하기 시작하는 게 짐승도 마찬가지고, 아기 때는 새끼 때는 귀엽고 뭐 사자도 귀엽고 호랑이도 귀여운데, 이것들이 이제 호르몬 변화가 생기기 시작하면서 이제 거대한 사납고 거대한 이제 모습으로 변하죠. 어른 사람들도 마찬가지. 아기 때는 그냥 애들인데 사춘기가 되면서 매우 아름다워지고 잘생겨지고 남성다워지고 여성다워지는 이제 형태로 변하게 돼요. 다 이게 호르몬 작용인 거예요. 이 호르몬을 보면 암컷 그 유혹 호르몬을 분비하기 시작하면 반경 1km 내 수컷 바퀴벌레들이 다 미친대.
또 벌도 여왕벌이 호르몬을 분비하기 시작하면 수키로 내 일벌들이 콱 이제 몰려든다고 그런 얘기를 우리가 이제 과학 시간에 배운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골에 가면 저는 뭐 그런 도시에서 자랐지만 그런 걸 본 적이 없지만 이제 시골 얘기를 들어보면요, 소나 돼지가 이제 발정기가 돼서 이제 생식 활동을 위해서 이제 호르몬을 분비한대. 그리고 그 냄새가 굉장히 지독하대. 근데 근처에 있는 수컷 소들이 그냥 미쳐버린다네. 그걸 핥으면서. 그 핥는다는 그 행위가 뭘까요? 호르몬을 섭취하는 행위예요. 그리고 이제 교미가 들어가죠. 그리고 이제 호르몬을 분비 안 하면 둘이 그냥 친구야. 그 옆에 몇 회 동로지. 뭐 암컷이고 수컷이고. 근데 호르몬을 분비하면은 이렇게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누군가한테 끌리고 누군가 사랑하고 사랑받고 싶다. 이거 다 호르몬 작용인 거예요. 그리고 그 호르몬을 섭취하고 싶은 욕구를 우리는 사랑이라고 그러면서 이제 우리 뭐 문명화된 존재들이니까 매우 시적으로, 철학적으로, 종교적으로 아름답게 풀어내지. 결론은 섹스인 거죠. 성인 거예요. 이게 정답인데, 네, 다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뭐 종교적으로 풀려고 하니까 수천 년 동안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되고 인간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거죠. 살인사건도 많이 일어나고. 즉, 내가 한 10년 전쯤 됐나 봐. 새댁이 왔어, 나한테 상담하러. 그리고 이제 얘기하다가 이제 갑자기 눈물을 쏟으면서 울면서 하는 얘기가, 남편이 출근을 해서 이제 방을 청소하러 갔는데 휴지통에 휴지가 그득하더라는 거야. 이제 필이 온 거지. 그래서 컴퓨터를 뒤져보니까 숨겨진 폴더에 야동이 그득하다는 거야. 그러면서 울면서 하는 말이 저보고, 아니 선생님, 왜 제가 있는데 자위를 합니까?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제가 좀 정상적인 성격은 <laughs> 아니라서 직설적으로 얘기하는 편이라서, 네 소중이가 맛이 없으니까 자위를 하지. 이제 좀 쇼크를 많이 먹더라고요. 여기 답이 있어요. 사실 문제가 여기 있고 답이 다 얘기가 되는 건데, 우리 남자들은요, 자위를 기준으로 하면 자위보다 좋은 섹스가 있고 자위보다 못한 섹스가 있어요. 근데 사실 이 부분이 굉장히 커요. 왜냐하면 전 세계 여성의 반은 불감증이야. 그러면 나머지 반, 100분의 50이 불감증, 100분의 50은 오르가슴 하는 이 사람들이 또 이 여자들이 남자하고 애인이나 남편하고 섹스할 때 느끼냐? 그렇지도 않아요. 또 이 중에 한 40%는 혼자서 자위는 되는데 남자랑 섹스만 하면 먹통이 되는 여자들 천지야. 그러면 섹스할 때마다 올가가 느끼는 자는 100명에 1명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유튜브에서 보이기도 했지만 여성들이 와서 뭐 대담하고 성에 대한 토론을 하는데 거기서 그러더라고. 남자들이 그동안 섹스 라이프에서 여자들하고 섹스를 했는데 그 중에 10명이 오르가즘 느꼈어. 그러면 그 중에 6명은 뻥친 거래. 연기를 했다는 거죠. 이게 사실 저도 동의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남자들이 섹스를 해도 필요한 여성들이 호르몬을 어른으로서 여성으로서 흥분된 호르몬을 분비하지 못하니까 그냥 삽입하고 생물학적인 물리적인 작용을 하는 거죠. 그러면 자기가 혼자 자위에서 상상 속에 자기 또 황홀감보다 훨씬 못해. 자위를 기준으로 5라고 하면 5 밑에 섹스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남자는 이제 해가를 느끼게 되지. 뭐 호르몬 섭취라고 그랬으니까 섹스를 통해서 내가 분비하지 못한 호르몬을 섭취를 해야 되는데 이게 섭취가 안 됐어요. 그럼 어떤 현상이냐면 내가 배가 고파서 식사를 했는데 진짜 영양가 없는 거 잔뜩 먹었어. 배가 불러. 근데도 계속 허기가 져요. 뭔가 계속 입에서 땡겨. 그 상태가 되는 거예요. 나 좀 전에 섹스라고 사정까지 하고 그러면 만족이라고 우리가 그 개념을 배웠는데 계속 허기가 지는 거예요. 다른 여자가 땡기고 다른 그 여성에 대한 욕구가 생기는 거죠. 이유는요, 내가 필요한 호르몬을 섭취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배가 고플 때 영양가 있고 맛있고 영양가 있는 거 먹었어요. 포만감이 들고 그 다음에 식사 더 먹고 싶은 생각이 안 들죠. 뭐 갖다 주면 아, 나 배불러 못 먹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답은 간단해요. 성인 여성으로서 당연히 분비해야 될 그 호르몬을 분비해주면 섹스한 후에 남편은 다른 여자를 안 찾게 되는, 이게 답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인터넷에 떠도는 말이지만 매우 공감 가는 말, 사는 건 김태희랑 사는데 명품백은 전원주한테 갖다 바쳐. 실제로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우리가 살면서 그런 경험도 많이 봤을 거예요. 이렇게 주변이나 혹은 길에 가는데 커플이 도저히 언밸런스한 커플들이 많잖아요. 여자가 너무 못생기고 남자 너무 멋있는데 둘이서 눈에 꿀이 뚝뚝뚝뚝 떨어져. 혹은 여자는 너무 멋있고 아름답고 좋은 조건도 좋은데 남자는 별 볼 일 없고 키도 작고 그런데 막 둘이 눈에 꿀이 뚝뚝 떨어져. 사랑에 빠져서. 이거 의외로 많이 봅니다. 차라리 내가 더 나은데? 이제 여자들은 이제 그렇게 얘기도 하더라고요. 내가 더 나은데 왜 쟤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유는 호르몬 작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뭐 여자를 만나서 정치 얘기를 할까요? 아니면 뭐 문학 토론을 하려고 만날까요? 아니면 뭐 경제적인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 만날까요? 아니잖아요. 우리가 뭐 아름답고 당신의 뭐 좋은 뭐 종교적이거나 철학적 좋은 얘기, 사실은 섹스가 바탕에 보장이 돼 있으니까 그렇게 만나고 대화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여행도 다니는 거죠. 뭐 우리 손만 잡고 platonic love만 하자 그러면 김태희라도 우리는 도망갑니다. 안 해요.
그것 때문에 여자를 만날 이유가 없으니까. 우리가 뭐 정치 토론하려고 뭐 경제 토론하려면 남자를 만나지 뭐하러 여자를 만나. 섹스 때문에 그러고. 왜냐면 내가 지금 부족한 부분이 있거든요. 이러려면 진정한 어른이라면 뭐 자연계에서도 그렇지만 마땅한 호르몬들을 분비해야 되겠죠. 남자도 마찬가지고. 근데 우리는 그런 교육들 전혀 안 돼 있어갖고 어른이 되는 법을 못 배워서 그냥 몸뚱아리만 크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은 몸뚱아리만 크면 또 괜찮아. 거기다가 여러 가지 뭐 교육들로 비틀어버려놔서 종교교육, 뭐 윤리교육, 도덕교육. 남자는 조루가 되고 여자는 불감증이 되고 그런 사람들이 결혼을 해요. 이거 사실 굉장히 잘못된 제도죠. 그래서 남자들이 바람 피는, 물론 유전적인 것들도 있어요. 사실 저도 이제 그 부분 동의를 하는 부분인데, 습관적으로 새 여자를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요, 아까 말한 김태희랑 살면서 명품백은 전원주한테 받지. 당신이 전원주라면요, 다른 여자들 안 만납니다. 왜냐하면 남자는 사냥 유전자가 있어서 시간과 자기의 몸을 효율적으로 쓰게끔 프로그램이 돼 있어요. 합리적으로 쓰게끔. 그런데 내가 섹스할 수 있는 시간과 그 사정량은 한정돼 있으니까, 정해져 있으니까, 그러면 가장 나에게 크게 만족을 주는 영양가가 있는 그런 섹스를 주는 여자를 쓰게 돼 있죠. 뭐 주변에 또 여자가 많겠지만 다 안 해요. 다 하고 싶어도 그런 시간도 안 되고 몸뚱아리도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명기인 전원주한테 계속 시간과 돈을 쓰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람둥이 유전자를 가졌어도 그 사람의 충성을 이끌어낼 수 있는 것은 명기가 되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리고 흥분이 되면 참 재밌어요. 제가 이제 주로 오르가슴 장애라든가 그 뭐 쾌감 장애 혹은 불감증 여성들을 이제 많이 치유하다 보니까 여성들이 변화가 생겨요. 보통은 여자 사람이 와, 아, 여잔데 그런 그 성적인 매력이라든가 그런 영감을 주는 감각을 주는 여자들 아닌 여자들이 대부분이 와요. 그냥 사람 여자 형태의 사람이 앉아 있어. 근데 이런 여자들이 이제 수련 중에 그 흥분을 하고 몸이 얼굴이 벌게지고 몸이 벌게지면서 흥분하면 와, 순식간에 형태가 바뀌어요. 그거 참 희한하대. 요염해지고 아름다워져. 그리고 몇 달 전 사람 그 강제받은 그 지랍이 약해서 온 여자 그 후기도 제가 올린 적 있죠. 아, 그 여자는 또 특이하더라고.
보통은 그렇게 성이 깨면은 그게 계속 며칠을 유지가 되고 이제 그렇게 해서 반복하다 보면 이제 자기가 그런 여자가 돼서 계속 그 요요함을 뿜뿜뿜 뿜어내는데 이제 호르몬을 그 여성은 물론 이제 40살 노처녀라는 그런 이유도 늙어서 그런 이유도 있겠지만 수련 때는 굉장히 요염해져, 굉장히 예뻐지고, 그리고 수련이 다 끝나서 이제 차 한 잔 마시고 이제 마지막 마무리를 대화를 하려면 또 여자 사람으로 돼 있더라고. 내가 그때 후기를 내가 적은 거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신기하다. 또 그런 여자는 또 처음 봐서 보통은 며칠 가고 그게 반복되면 이제 아예 그런 여자가 내가 이제 그런 여자가 됐다 바뀌어서 요염해지거든요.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흥분을 하니까 호르몬이 분비되는 호르몬이 달라지고 그러면서 여자들이 변해요. 순식간에.